안녕. 수학 공식만 보면 머리가 어질어질하고 갑자기 두통이 밀려오는 친구들 많지? 특히 저 복잡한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 플러스 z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제트 같은 식을 보면 그냥 화면 끄고 싶을 거야. 하지만 걱정 마. 마치 네 옆에서 일대일 과외하듯 이 복잡한 수학의 암호를 아주 쉽게 풀어주는 길을 내가 알려줄게. 인수분해? 그거 완전 정복시켜줄 테니 나만 믿고 따라와 봐. 자, 준비됐나? 자, 그럼 우리 첫 번째 비밀부터 풀어볼까? 인수분해가 도대체 뭐냐고? 어렵게 생각할 거 하나도 없어. 우리가 곱셈 공식으로 막 멋지게 식을 전개했잖아. 그거 있지. x 플러스 이 곱하기 x 플러스 삼이 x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육이 되는 마법. 인수분해는 말 그대로 그 마법을 거꾸로 돌리는 거야. 마치 영화를 다시 돌려보는 되감기 버튼 같은 거지. 하나의 다항식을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 곱의 형태로 만드는 작업. 그게 바로 인수분해의 핵심이야. 어때? 벌써 좀 친해진 것 같지 않아? 인수분해. 공식부터 들이밀지 마. 그건 정말 하수들이나 하는 짓이야. 우리가 먼저 할 일은 숨은 그림 찾기처럼 식 속에 숨어 있는 공통 부분을 찾아내는 거야. 봐봐. 엠에이 플러스 엠비 같은 식이 보이면 m이 똑같이 숨어 있네? 그럼 m으로 싹 묶어버리면 돼. 마치 친구들 사이에서 비밀 구호를 찾는 것처럼 말이야. 더 복잡해 보여도 마찬가지야. a 괄호 x 마이너스 y 플러스 b 괄호 x 마이너스 y? 어라? x 마이너스 y가 똑같이 숨어 있잖아. 이러면 그냥 x 마이너스 y를 통째로 묶어내는 거지. 어때? 별거 아니지? 숨은 그림 찾기 하듯이 눈 크게 뜨고 보면 답이 보일 거야. 자, 이제 좀 더 스피드를 올려볼까? 식의 양쪽 끝이 제곱수라면 일단 의심해 보는 거야. 완전 제곱식 말이지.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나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처럼 양쪽 끝이 제곱수면 아하, 이건 a 플러스 마이너스 b의 제곱꼴이겠군 하고 바로 눈치채는 거지. 그리고 또 하나, 제곱 빼기 제곱, a제곱 마이너스 b제곱, 이걸 보면 자동으로 튀어나와야 할 주문이 있어. 합 곱하기 차, 즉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. 이건 그냥 공식이 아니라 수학계의 전설 같은 문장이야. 이십오 엑스제곱 마이너스 구 와이제곱 같은 녀석도 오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와이의 제곱으로 바꾸면 바로 합 곱하기 차가 보일걸? 어때? 수학이 퍼즐 같지 않아? 이제 좀 더 스케일이 커진다. 삼 차식의 세계로 떠나볼까? 복잡해 보인다고 지레 겁먹지 마. 여기서는 부호의 흐름을 잘 봐야 해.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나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같은 애들은 딱 봐도 아, 이건 삼 차 공식이군 하고 알아챌 수 있지. 특히 a 플러스 b 괄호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처럼 부호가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은 헷갈리기 쉬우니 조심해야 해. 또 항이 네 개인데 삼 차식이다? 그럼 일단 a 플러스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 아닐까 의심해봐야 돼. 마치 탐정처럼 말이야. 규칙을 찾아내면 어떤 복잡한 식도 다 정복할 수 있어.
자, 대망의 공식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. 우와, 너무 길다고? 맞아, 좀 길지. 하지만 강력해. 이건 a 플러스 b 플러스 c 괄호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씨에이로 변신하는데 여기서 꿀팁 하나 나간다. 만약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영이라면 그럼 이 긴 식의 우변 전체가 싹 사라지면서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은 삼 에이비씨라는 마법 같은 결과가 튀어나와. 완전 깜짝 놀랄 만한 마법이지? 이 공식들은 모양을 눈에 익혀두는 게 정말 중요해. 복잡해 보이지만 핵심을 꿰뚫으면 어떤 문제든 풀 수 있는 열쇠가 될 거야. 긴장 풀고 우변이 사라지는 마법을 꼭 기억해둬. 자, 이제 문제의 식을 딱 봤을 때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? 그럴 땐 일단 항의 개수부터 세보는 거야. 이게 바로 우리의 첫 번째 나침반이야. 항이 두 개라면? 그럼 거의 구십 퍼센트 확률로 합차 공식, 즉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나 삼 차 공식 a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b세제곱일 거야. 만약 항이 세 개라면? 어라? 이건 완전 제곱식인가? 아니면 으스스한 x자 크로스 분해법이 필요한가? 예를 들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오 같은 식은 x자 분해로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오 이렇게 싹 분해할 수 있지. 어때? 항의 개수만 봐도 길을 잃지 않을 수 있겠지? 항이 네 개일 때가 좀 재미있어. 이건 마치 짝짓기 게임 같거든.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두 개씩 두 개씩 묶는 거야. ab 플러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 같이 보이면 일단 앞에 두 개, 뒤에 두 개 묶어서 공통인수가 보이도록 만들어지는 거지. 그럼 a 괄호 b 플러스 일 마이너스 괄호 b 플러스 일이 되고 결국 a 마이너스 일 괄호 b 플러스 일로 싹 정리되는 거야. 마치 숨어있던 짝을 찾아주는 것처럼 말이야. 더 복잡해 보여도 마찬가지야. a 괄호 x 마이너스 y 플러스 b 괄호 x 마이너스 y? 어라, x 마이너스 y가 똑같이 숨어 있잖아. 이러면 그냥 x 마이너스 y를 통째로 묶어내는 거지. 어때? 별거 아니지? 숨은 그림 찾기 하듯이 눈 크게 뜨고 보면 답이 보일 거야. 이제 좀 더 스피드를 올려볼까? 식을 딱 봤는데 괄호가 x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처럼 특정 부분이 계속 반복되면서 너무 복잡해 보인다? 그럴 땐 그 복잡한 부분에 잠깐 대문자 x라는 가면을 씌워주는 거야. 그럼 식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로 싹 바뀌면서 완전 제곱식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아주 쉽게 정리되지. 그리고 마지막에 절대 잊으면 안 되는 게 있어. 가면 썼던 x를 다시 원래 식인 x 플러스 일로 되돌려 놓는 거야. 그럼 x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의 제곱, 즉 x 플러스 이의 제곱이 되는 거지. 어때? 깜짝 같지? 가면 하나로 복잡한 식을 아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다니까. 복이차식, 즉 x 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b 같은 형태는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어. 첫 번째는 쉬운 치료 케이스야.
X제곱을 x로 치환했더니 괄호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처럼 바로 인수분해 되는 경우지. 이건 마치 감기처럼 가볍게 지나갈 수 있어. 하지만 두 번째는 대수술 필요 케이스야. x제곱을 x로 치환해도 인수분해가 안 될 때가 있어. 그럴 땐 완전 제곱식과 합차 공식을 강제 섞어 쓰는 대수술이 필요해. 엑스 네제곱 플러스 사 같은 식을 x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처럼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꼴로 강제 변형하는 거지. 이건 좀 고통스럽지만 이 과정을 거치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로 아주 깔끔하게 완치될 거야. 어때? 이 정도면 수학 의사라고 불러도 되지 않겠어? 문자가 여러 개 막 섞여 있는 식을 보면 또 당황하기 쉽지. 이럴 때는 키 작은 대장 찾기 게임을 하는 거야. 식 안에 있는 문자들 중에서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를 대장으로 삼는 거지. 예를 들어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일 같은 식이 있다면 x는 이 차도 있고 일 차도 있는데 y는 오직 일 차밖에 없네? 그럼 y가 대장이야. 이제 대장인 y를 기준으로 식을 쭉 줄 세우는 거야. 그럼 x 플러스 일 괄호 y 플러스 괄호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처럼 정리가 되고 뒤에 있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도 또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변신하잖아. 그럼 이제 x 플러스 일로 싹 묶어서 x 플러스 일 괄호 x 플러스 y 플러스 일로 깔끔하게 정리 끝. 어때? 대장 한 명만 잘 찾으면 식 정리가 이렇게 쉬워진다니까? 이제 좀 더 큰 녀석들을 해결해 볼 시간이야. 바로 고차식들을 해결해 볼 시간이지. 이건 마치 비밀금고를 여는 것과 같아. 우리의 비밀 노트에는 인수정리라는 강력한 열쇠가 적혀 있지. 일단 에프에이가 영이 되는 비밀번호를 찾아야 해. 이 비밀번호 후보들은 상수항의 약수랑 최고차항 계수의 약수로 만들어져. 이렇게 후보 숫자들을 쭉 나열하고 하나씩 대입해서 영이 되는 숫자를 찾으면 그게 바로 금고를 열 수 있는 비밀번호인 거야. 비밀번호를 찾았으면 이제 조립제법이라는 마법으로 금고 문을 활짝 열어버릴 수 있어. 어때? 제법 흥미진진하지 않아? 자, 드디어 비밀 금고의 문을 열 차례. 조립제법, 단계별로 따라하면 전혀 어렵지 않아. 예를 들어 육 엑스 세제곱 플러스 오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다항식이 있는데 우리가 열심히 비밀번호를 찾아서 x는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이 된다는 걸 알아냈다고 치자. 그럼 이제 조립제법으로 마이너스 일을 딱 넣고 계수들을 쭈루룩 써준 다음에 열심히 계산을 하는 거야. 아래로 내리고 곱하고 더하고 짜잔! 마지막에 영이 나오면 성공! 이제 몫으로 육 엑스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라는 이 차식이 남게 되지. 그리고 이 이 차식도 다시 인수분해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일로 변신하잖아. 그럼 최종적으로 x 플러스 일 곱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완벽하게 인수분해를 해낸 거지. 어때? 이젠 고차식도 무섭지 않지? 마치 수학 탐정이 된 기분일 거야.
자, 지금까지 배운 인수분해의 모든 기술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보물 지도를 공개한다. 이 지도는 네가 인수분해라는 미로에서 길을 잃지 않게 도와줄 거야. 일단 공통인수가 있는지 먼저 확인하고 없으면 항의 개수를 세봐. 항이 두 개면 합차나 삼 차 공식, 세 개면 완전제곱식이나 X자 크로스, 네 개면 짝짓기 게임. 복잡한 식이라면 치환을 쓸지 복이차식처럼 강제 변형할지 고민해보고 문자가 여러 개면 키 작은 대장을 찾아봐. 마지막으로 고차식이라면 인수정리와 조립제법이라는 강력한 콤비가 있지. 이 지도만 머릿속에 꽉 박아두면 어떤 식을 만나도 당황하지 않고 보물을 찾을 수 있을 거야. 자, 어때? 이제 인수분해 완전 정복한 느낌이 들지 않아? 박수 한번 쳐줄까? 하지만 얘들아, 눈으로만 보는 건 소용없어. 직접 손으로 풀고 또 풀어봐야 비로소 내 것이 되는 거야. 혹시 풀다가 막히고 답답할 때가 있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마. 그럴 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공통인수가 있나? 항의 개수는 몇 개지? 이 두 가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봐. 그럼 분명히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거야. 이제 수학 정복을 향한 위대한 여정을 시작할 준비가 된 거야. 난 네가 해낼 거라고 믿어. 아주 잘했어.